외국인 연인의 코인 투자 권유, 알고 보니 로맨스 스캠 에스엔에스 통한 가상자산 투자 사기 주의보. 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가상자산 급등에 사기범 기승 에스엔에스에서 외국인이 투자 권유하면 백 퍼센트 사기. 최근 비트코인 등 주요 가상자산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를 악용한 로맨스 스캠형 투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 특히 외국인 여성으로 위장한 사기범이 에스엔에스나 dating 앱을 통해 피해자에게 접근한 뒤 친밀감을 쌓고 나서 가상자산 투자로 유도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 금융감독원은 칠월 이일 배포한 소비자 경보를 통해 외국인 친구처럼 접근해 연인관계를 맺은 뒤 가짜 가상자산 거래소에 소액 투자를 유도하고 수익을 출금해보게 한 후 거액 투자를 유도하는 방식이라며 결국 자금 편취 후 연락을 끊는 수법이라고 밝혔다. 수익 출금까지 보여주며 신뢰 쌓아 이별 통보 후 잠적. 실제 사례에 따르면 오십 대 어씨는 일본인 여성으로 위장한 사기범에게 접근당해 사십육 일간 일상 대화를 나누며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이후 결혼자금을 마련하자는 명분 아래 이십만 원을 가짜 거래소에 투자했고 이 수익이 실제로 출금되는 것을 보고 신뢰를 갖게 되었다. 그러나 이후 일억 오백만 원까지 투자한 뒤 출금 불가 상황에 직면했고 결국 상대방은 이별을 통보하며 잠적했다. 거래소 링크 전문직 가장결혼 약속 이런 접근은 반드시 의심해야. 사기범들은 주로 다음과 같은 수법으로 피해자를 속인다. 에스엔에스 등에서 외국인 주로 여성이 한국 여행을 계획 중이라며 접근. 변호사, 의사 등 전문직으로 위장하여 신뢰 유도. 결혼 미래 계획을 이야기하며 정서적 유대감 강화. 코인 투자로 수익을 냈다고 하며 가짜 거래소 링크 전송. 금감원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거래소일 가능성이 높으며 국내에서 무신고 영업을 하는 해외 거래소는 불법이라며 주의를 당부했다. 금감원 하반기 집중 홍보 의심되면 경찰이나 금감원에 신고. 금감원은 하반기부터 전국 대중교통시설과 미디어를 통해 로맨스 스캠형 가상자산 투자 사기에 대한 집중적인 예방 캠페인을 진행할 계획이다. 피해가 의심될 경우 관련 증빙자료를 확보하여 즉시 경찰 백십이나 금감원 가상자산 불공정거래 신고센터에 제보할 수 있다. 한편 금감원은 멋진 외국인 이성이 에스엔에스에서 먼저 접근해 코인 투자를 권유한다면 그 확률은 백 퍼센트 사기라며 강하게 경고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